로마서 강해 57번째 시간, 은혜, 택하심, 남은 자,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로마서 11장을 저희가 이제 다루게 되었습니다. 9장, 10장, 11장 이 세 장은 이스라엘의 불신앙 문제를 다루고 있다. 누누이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이제 오늘부터 마지막 11장을 다루게 되네요. 물론 내용은 같은 맥락에서 대동소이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조금씩 조금씩 저희가 다루다 보니까 굉장히 분량이 많게 느껴지는 것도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반복해 말씀드리지만 당대의 이스라엘 사람들 또 교회 성도들은 이스라엘의 불신앙 문제가 굉장히 큰 이슈였어요. 그래서 바울이 굉장히 많은 지면을 할애하여서 로마서 전체 분량에 비한다면 그렇게 이스라엘의 불신앙 문제를 다루고 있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1절 말씀 함께 나눌게요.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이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이런 질문이 도대체 몇 번째 등장하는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이것이 많은 사람들 가운데 질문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로마서에서는 바울이 이것에 대해서 계속해서 답하고 있다고 보여지는데 조금 지나치다 싶을 만큼 조심스럽게 또 많이 반복하여서 대응하고 있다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고요. 또 대답도 똑같아요. 그럴 수 없느니라. 절대 그런 일은 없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이 와가지고 그냥 아주 입에 거품을 물고 얘기한 것 같아요. 사도 바울이 그럴 수 없느니라. 그렇지 않다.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으셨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스라엘을 버리셨다면 교회도 버리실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으시는 것이고 또 그것을 통해서 교회도 버리지 않으시는구나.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사랑하시는구나. 그것을 말하려고 하는 것이죠. 자, 그리고 나서 자신의 주장에 대한 근거로 적어도 오늘 제가 정한 본문 안에서는 첫 번째 근거로 자기 자신을 언급합니다. 자, 바울 자신을 언급해요. 뭐라고 말합니까? 나도 이스라엘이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고 보니까 바울도 이스라엘 사람이에요. 유대인입니다.
스스로 표현한 것처럼 아브라함의 씨이고 베냐민 지파에 속한 인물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버리셨다면 바울의 구원도 불가능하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고 바울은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그런 천국 백성으로 주님의 부르심을 따라 사역을 하고 있었죠. 하나님께서 이 한 사람의 이스라엘을 은혜로 택하여 주시고 구원하여 주셨을 뿐만 아니라 당신의 종으로 부르셨다면 그 예를 통해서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다 버리지 않으셨다, 그것을 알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2절로 넘어가 볼게요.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너희가 성경이 엘리야를 가리켜 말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고발하되. 자, 바울 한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한 다음에 이제는 다른 구약의 예를 들고 있어요. 미리 아신 자기 백성, 이것이 이스라엘인데 하나님의 처음 사랑이고 하나님의 소유라고 말씀하셨던 대상들이에요. 그러니까 버리지 않으십니다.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자, 이것을 또 말하려고 바울은 이스라엘 역사 속의 사건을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당시 유대인들은 성경으로 설득되는 사람들이었죠. 로마서에 이토록 많은 구약의 구절들이 인용된 이유가 저는 거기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누구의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까? 바로 선지자 엘리야 이야기예요. 열왕기상 18장에 보면 이방 선지자 850명과 능력 대결을 펼쳤던 선지자의 대명사 바로 엘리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2절 말씀에 보니까 그가 하나님께 이스라엘을 고발했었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고발하되. 자, 고발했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막 달려가가지고 하나님 막 이스라엘이 이렇게 했습니다. 정말 어떻게 된 것입니까? 뭐 벌 주세요. 뭐 이런 거잖아요. 그렇죠? 자, 어떤 고발이었는지 저희가 3절을 통해서 확인해 보겠어요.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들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자, 엘리야의 고발 내용은 무엇입니까? 열왕기상 19장의 내용인데요. 그가 850명의 이방 선지자들과 능력 대결을 하여서 이겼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그 직후에 아주 악녀라고 할 수 있는 이세벨, 당시 북이스라엘의 여왕이었던 이세벨, 그 이세벨의 살해 위협에 너무나 무서웠어요. 그래서 호렙산으로 냅다 도망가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셨죠. 자, 어떤 말씀이었는지 기억나세요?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그때 엘리야가 대답한 것이 바로 3절의 내용이죠. 제가 열왕기상 19장 10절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이 말이에요. 엘리야의 이 말 속에는 그의 복잡하고 착잡하며 두려운 심정이 아주 잘 나타나 있다고 보여집니다. 자, 요점은 무엇입니까? 자신은 하나님을 열심히 섬겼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오직 나만 남아있다. 이 엘리야의 상황 인식에서 그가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을지 마음의 동정심이 발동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말에 대한 하나님의 답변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세상에서 주님을 섬기는 사람은 저밖에 없고요. 이제 다 망했습니다. 다 망했어요. 그렇게 말하는 엘리야에 대한 하나님의 답변이 무엇이었어요? 자, 4절 말씀 볼까요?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남겨두었다. 이 내용이 열왕기상 19장 18절에 있어요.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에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굉장히 엘리야 편에서는 놀라운 소식이죠. 왜냐하면 자기는 정말 혼자라고 생각했는데, 내가 혼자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께서 You are not alone 이렇게 말씀하신 거잖아요. 네가 혼자가 아니다. 혼자가 아닌 정도가 아니라 적어도 혼자와 비교했을 때 7,000배나 되는 사람들, 그렇죠. 두 명만 됐어도 14,000명 됐을 텐데 혼자라고 했으니까 7,000배, 7,000명의 경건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아직 정말 쫄딱 망한 것 같은 그 세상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섬기고 세상 곳곳에 있다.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셨다는 것이죠. 이것이 오늘날도 저희 가운데 큰 은혜의 말씀이 됩니다. 아무리 혹독한 배반의 시대에도, 구원할 자들은 구원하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자, 오늘의 본문 마지막에서 바울도 같은 이야기를 하는 것이에요. 세상이 아무리 험하고 모두가 다 구원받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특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불신앙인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 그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자, 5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자, 그것이죠. 이와 같이 지금도, 이와 같이 엘리야가 자기 혼자 왜 나밖에 없어요? 그런데 7,000명이 있었던 것처럼 사람들이 왜 이스라엘 사람들은 안 믿어요? 그렇게 말하지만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여기서 남은 자라는 것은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비율상 적어도 상대적으로 적지만 불신 유대인들보다는 적지만 많은 사람들이 세상 곳곳에서, 지중해 곳곳에서, 열방 구석구석에서 하나님을, 특별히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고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서 예수님 믿었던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렇죠? 바울을 포함하여서 많은 유대 크리스찬들, 그들이 지중해 전역에서 구원받고 또 주님 앞에 부르심받고 사역했었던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죠. 자, 오늘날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한국 교회가 어려움이 있다. 그래서 신자들이 느끼는 위기감이 있는데, 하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은혜와 택하심과 남은 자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루어가고 계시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여전히 구원하신다는, 여전히 이끌고 가신다는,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견인하여 가신다는 그 메시지를 저희 가운데 주시는 것이라 믿어져요. 자, 그 안에 우리가 있는 것입니다. 은혜, 택하심, 남은 자. 여러분, 이 세 단어가 오늘 이 아침에 저희들의 심령 가운데 깊이 자리매김하였으면 좋겠어요. 저와 여러분은 은혜로 구원받은 자들이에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 선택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저와 여러분은 이 시대의 남은 자로서 하나님을 섬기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세상 가운데 주님의 은혜를 전하는 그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어떤 삶을 살아가시든 여러분 이 말씀 붙잡고 주님 앞에 감격하며 승리하시는 복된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축복합니다.